안녕하세요.
왜 자, 왜 울거지 그래?
거지.
벌써 먹고 싶어?
아니, 안 왔대, 안 왔대.
렛츠고 트레인즈 지하철 게임입니다.
아이, 다 모아. 홍준영.
내가 우리 집에서 잘 거면 다 나갔으면 좋겠어.
차라리 우리를 통을 줘.
어, 그래, 그래.
렛츠고 이거 재미
통이나 다 가져.
아니.
아니, 우리 거 안 가져도 돼.
제가 요즘 즐겨하는 게임입니다.
좋아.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좋아해. 예빈이도 안 좋아해?
왜, 뭐하세요?
태경이 안 좋아하는 거 같아.
아니, 아니 이건 뭐야?
너는 뭐 먹고 살쪄, 근데?
이건 뭔 상황이야?
아니, 뭐 먹는 게 없어.
응. 살 안 쪘어.
아니, 아니 내가 저기, 좋아서.
자, 열차를 기다리기 전에
갔다 와려면 또 시간이 많아서.
응?
아, 통.
뭐야, 나 왜 이천 주 있어?
응, 응, 응.
좀 새 거면 줘.
예준아, 이제 갈 거야, 너. 화장실 한번 들렸다 와.
아, 안 마려워요.
아, 통 저기 안 쓰는 거 줄까?
맞아.
오천일 세대를
어, 어, 맞아. 그거 어떻게 갖고 가? 내일 갖고 가? 내일 갖고 가? 집에 갖다 가려고?
잠깐만요.
자고 갈래, 잘라면 집에 갖다 가려고?
다시 돌아왔는데
야, 너 많이 먹어?
아니, 회사에서 두고 가도 되지, 부탁한다고.
열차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저 일찍 나와요?
열차 오는 것 같아.
여기다,
그래서 운동 많이
뒤에 열차가 보이는데?
여기다, 여기.
그거에다 보면 되겠네.
응.
원열차 할까?
내가 씻어놨지.
응.
그래갖고.
저거 어제 없었는데.
누가 가져가는 거야? 자기가 가져가는 거야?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운동을 그렇게 했는데 안 오는데.
우리 좀 해줄 게 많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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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너 갖고 가.
뭐 가져가라고 저기? 통 가져간대.
안 가져왔는데.
다 가, 다 어머니 이거 세 개 드시고 이거 세 개면 뭐 그냥 가져가면 되지.
엄마. 응.
어머니 이거 드신다고 해서 고구마 튀고.
아, 그럼 나 두 개만 줘. 나 두 개만 줘.
아니, 엄마 세 먹어.
내가 먹던 거하고 고구마 케이크하고 두 개만 줘, 그럼. 내가 먹던 거하고.
무궁화인데?
난 내 거 여기다 다 먹게.
아니, 그럼 이거 있으면 되지, 뭐.
치타.
그래, 그래.
응, 엄마 먹어, 이거 먹어.
밖에서, 밖에 먹으면 되지.
놔줘, 내 거 놔줘.
지하철 아니야.
어, 내 거 놔줘.
너도 초코케이크 먹고, 언니도.
응.
응. 아, 초코케이크.
괜찮았어.
그러니까, 초코케이크.
응,
블루베리 하나 가져가면 되지.
맞아. 아니, 초코케이크를 애들 이거라니까 왜 자기가 먹는 거지?
초코케이크, 이거.
초코케이크 아니야, 티라미수야.
초코케이크 어딨어?
티라미수를 아저씨.
그러니까, 초코케이크하고 티라미수.
나는 이제 그 집에서 초코 안 먹는다 그러길래 그래서 우리가 가져간다 그런 거였지.
응.
아유, 내 선생님 먹는다는데 줘야지.
어, 두 개씩 놀아, 그럼.
음.
어, 두 개씩 놀아.
나 티라미수를 내가 먹는다니까.
응. 이게 누나 거야.
아, 쿠키랑.
응.
응.
응, 그렇게 했어. 응.
이거
이렇게 먹어.
한 번도 안 끌어본 기차를
응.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세 개.
아니, 두 개 먹어.
세 개 먹어?
아니, 두 개 먹어.
세 개?
아버지도 계시죠?
아니, 아버지가 뭐 얼마나 먹어.
세 개 먹어.
오늘 먹어.
세 개 먹어. 안 먹어. 케이크 안 좋아해.
가원.
아니, 그럼 이거 갖고 가.
케이크 안 좋아해. 케이크 안 좋아하는데?
진짜 못 드시죠?
<laughs> 안 좋아해.
안 좋아하는가 보네. 안,
아니,
안 좋아해.
안 좋아하면서 이렇게 자기 이렇게
문이 왜 아니?
안 좋아해.
많이.
좋아하니까 저러는 거야.
응.
좋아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엄마 못 먹어. 아유, 누나도 안 좋아해.
아니, 제한 속도가 영이면 어떡합니까?
저기요. 그냥 엄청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얘는 에프 팔까지 가. 움직이지 말란 소리죠.
응?
다시 돌아왔고요.
아, 그렇게 먹어.
아, 너무 잘 안 보이네.
<laughs> 안 좋아하니까 그래.
그
안 좋아해.
응.
못 먹는 거 있어.
응.
엄청 잘했네.
잘 그대로 만드는 거야.
자, 갑니다.
야, 있잖아. 너는 못 먹어도 해서 이렇게 살이 너무 크다고.
다원역.
응, 먹지도 않고. 그러는데.
이연기차역의 다원, 다원역입니다.
어, 잘 먹어. 좋아해. 나는 쑥이니까 좋아해.
못 먹을
세상
응. 나는 술만 안 먹을 뿐이지.
없는 승용차는 정차할 것입니다.
아니, 소주 먹으면 운동했다 와야 한
어, 그러니까 근데도, 아니, 나는 좋아한다고 빵도 좋아하잖아.
자, 열차 진입 중입니다.
맞아.
붕어빵도 좋아해. 호빵도 내가 호떡도 네 개 먹는데 사람들 다 놀래. 많이 먹는다고.
오늘 집에 김치를
응. 응. 아니면 뒤에 저기가 있어?
아, 이제 갈 거야. 가자. 너 지하철 안 타?
타야죠.